바로 여러분, 애국시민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입니까? 삼성그룹 부회장 이재용 부회장의 재판 판결입니다. 오늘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이재용 부회장 판결 끝나는 날까지, 그 시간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 이재용을 석방하라! 이재용을 석방하라! 이재용을 석방하라! 오늘 반드시 석방되리라 믿습니다. 그렇죠? 본 행사 들어가기 전에 박찬성 대표님 모셔서 힘찬 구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피켓 잘 듭니다. 자, 뒤에 계신 분들 앞으로 나오세요. 거기, 자, 뒤에 계신 분들 이 앞쪽으로 집결해 주세요. 앞뒤로. 자, 피켓 드신 분들 앞쪽으로 있습니다. 자, 뒤에 계신 분들 앞으로 나오세요. 자, 우리 피켓을 이쁘게 잘 듭니다. 자, 뒤에 계신 분들은 높게 들고 앞에 있는 분은 가슴에 붙이면 됩니다. 자, 우리 오늘 대한민국이, 대한민국의 법치가 과연 대한민국의 위상을 바로 잡을 것이냐, 아니면 박영수 특검의 짜집기, 불법 조작, 억지, 무리해서 삼성 초일류기업 이재용 부회장을 지금 십이 년형을 때렸습니다. 전 세계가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자기네 나라 일 등 기업 오너를, 이재용 부회장을 지금 특별히 이건희 회장님이 지금 병원에 계신데 이 아들을 지금 세상에 감옥에 가뒀어요. 이게 대한민국 검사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이거 대한민국이 이거 그냥 보고 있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게 법치입니까? 아닙니까? 오늘 우리가 대한민국의 법원이 과연 이 사건을 어떻게 판결하느냐, 전 세계가 주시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주장은 뭐냐? 무죄 판결, 무죄 석방, 즉각 석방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자, 다 같이 우리 재판부에 들리도록 힘차게 함성을 질러봅니다. 야!
안 하는 분들, 안 하는 분 계세요. 안 하는 분. 자, 열심히 합시다. 대한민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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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집기 억지수사! 불법!